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강남선비 오늘 삼성sdi 코스모신소재 주가 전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코스모신소재에 대해 최근 상승이 나왔는데 관심이 많으실 거라고 봐요. 어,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는 뭐 양극재 관련주로 살짝 엉-, 엉켰어요. 그쵸? 엉키면서 올라갔는데, 이건 이제 잠깐 분석해 드리면은, 여러분들께서 지금 코스모신소재가 일 분기 실적이 굉장히 어, 좋게 발표하면서 양극재 매출이 급증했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올랐는데, 이런 것들 좀 디테일한 얘기를 좀 해볼 겸 좀 자료도 갖고 나왔습니다. 어, 특별히 삼성sdi 같은 강남선비가 계속 저평가다 재평가다 얘기를 많이 들었었고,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일단 절반을 먹고 나왔습니다. 자, 거짓말하는 걸 특별히 싫어하기 때문에 삼성sdi 제가 브이아이피 회원들에게 사월 사일, 그러니까 삼월 이십오일과 이십구일에 오십삼만 원 부근에서 일, 이차 매수를 시작해서라고 말씀드렸고, 물량 없으면 오십칠만 오천 원부터 오십칠만 원에 사월 사일에 매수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 이후에 육십이만 원까지 올라갔고, 육십이만 원에서 절반을 매도하시고 이제 다시 이 라인이 오면 이제 또 추가적으로 사라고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요. 강남선비가 거짓말하는 걸 무척이나 싫어하는 강남선비, 강남선비 여태까지 추천주 유튜브에서 이백이십 종목을 들어서 이십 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났는데, 어떻게 마니커 에프엔지 수익 잘 나오고 계십니까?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 일단 두 번째, 이거는 하림하고 같이 움직인 주식인데 하림 같은 경우는 역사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변동성이 심했던 주식이에요. 여기서 보시면 음봉이 항상 세 개 나왔다가 올라가. 그러면 하림 같은
자, 마니커 에프엔지 같은 경우는 제가 어, 기존 영상, 기존 영상에서 충분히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네, 음봉이.
어, 수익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 마니커 에프엔지는 이 영상이죠. 어디 있죠? 여기 불타기, 예, 이 시점 이, 칠 일 전에 말씀을 드렸었고요. 특별히 이 영상도 꼭 확인해 보세요. 이거는 이제 브이아이피 회원 이십칠 일 영상인데, 어, 이십이 분부터 영상을 보시면은 여러분들 많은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왜 지금 유니드 이런 게 실적도 올라가면서, 어, 굉장히 크게 올라갔는지, 저희 회원분들은 이제 이런 데서 샀는데 왜 이렇게 크게 추천가 대비하면 한 삼십오 퍼센트 내외가 올라갔는지, 어, 당시에 이 영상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니커 에프엔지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싶어요. 저 마니커 에프엔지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이제 추천드린 단가 대비하면은 지금 육천칠백구십 원 시간의 상한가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말대로 사셨다면은 제가 이제 당시에 오천사백이십 원을 지지하고 쏜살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오천사백이십만 원 사신 분들은 지금 육천칠백구십 원이니 육천칠백구십만 원까지, 오천사백이십만 원에서 육천칠백구십만 원이면 사자마자 천오백만 원 내외를 벌 수 있는 기회를 안겨드렸습니다. 강남선비는 여태까지 유튜브에서 이백이십 종목을 들여서 이십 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난 절대 수익의 강자, 빅데이터 증권 전문가로서 매우 유명합니다. 여러분들이 전평이 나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주식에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성과를 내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 영상 잘 확인하신 다음에 어, 또 사, 살 종목은 사시고 매도할 종목은 매도하시면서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해서는 어렵습니다. 오늘은 코스모신소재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코스모신소재는 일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게 발표했어요. 그리고 사실은 이게 조금 <clears throat> P와 Q의 증가가 실적 개선을 이룬다. 주식의, 주식이 가, 주식 가격이 가장 쉽게 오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제품 가격하고, 그쵸, 생산량이 급증하면은 올라가는 것입니다. 올해 매출에 보시면 삼십구 퍼센트 잡아놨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은 삼백삼십오억을 잡아놨어요. turnaround 가속화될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이차전지 뭐 엠엘씨씨용 여기서 보면 이형 필름 증설 효과까지 여러가지 뭐 부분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엔씨엠 양극재, 그쵸? 양극활 물, 물질 수량이 증가됨, 그쵸? 양극재 부분 매출이 급증할 가능성을 내다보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여기서 보시면은 영업이익을 삼백삼십오억을 잡아놨는데, 당장 일 분기 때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 좋았다는 점, 그게 이제 좀 핵심입니다. 어, 팔십삼억을 발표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여기서 보시면 오십팔억에서 팔십삼억이니, 어, 육사 이십사 정도 잡으면 되겠네요. 한 사십 퍼센트 증가했죠. 그쵸? 순이익 같은 경우도 육십억에서 구십억 했으니까 육오 삼십, 심플하게 오십 퍼센트 증가했네요. 아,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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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한 상황이고요. 코스모신소재는 일단 기술적으로 보면은 그 상승한 만큼 주가도 굉장히 급등했습니다. 이 사만 원 밑에 있던 주식이 육만 삼천 원까지 갔으니 한 오십, 육십 퍼센트는 단기간에 급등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실적을 반영한 수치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추가적으로 계속 증가한다 하면은 여기서 이제, 어, 저평가는 아니에요. 절대 저평가는 아니에요. 코스모신소재는. 그래서 좀 단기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고, 여기서 보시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떻게 대응하는 게 맞냐면은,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매수가를 궁금하시잖아요. 그거를 이제 제가 심플하게 말씀드릴 건데, 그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빅데이터로 이거 매수가 잠시 후에 알려드릴 건데요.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유료회원분들 오늘도 수익이 많이 나셨습니다. 사십일만 원. 솔직히 말하면 오늘 한 종목 손실 났어요. 왜 손실을 말씀드리냐면은, 저는 여태까지 어, 추천주가 지금 한 두 달간 두 종목 손실 났습니다. 오늘 한 종목까지. 오늘 솔직히 어떤 한 종목으로 손실을 났는데 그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그 종목 힘이 굉장히 센 종목이어서 어, 추후에 또 단기로 추천드릴 수도 있는 종목이고, 어, 예, 뭐 여러 가지 상황에 맞춰서 또 추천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패를 까 이렇게 알려드릴 수는 없고, 어쨌든 뭐 거래량이 굉장히 활발한 종목, 어떤 종목을 손실을 냈는데, 제가 솔직히 오늘, 어, 샘표식품을 추천드릴까 그 종목을 추천드릴까 고민 고민하다가 샘표식품 굉장히 날아가가지고 어, 상당히 멘탈적으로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이제, 어, 뭐 한 종목 손실이지만 저는 이제 회원분들에게 다이나믹한 수익을 안겨해드리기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으로서 포스코 인터내셔널 백만 원 수익 났습니다. 어제 분명히 영상에서 팜유 관련주 포스코 인터내셔널 저점 매수에 대해서 잘 확인하시면 된다. 그, 그 영상 확인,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들도 돈 버실 수 있었을 건데요. 티씨케이 같은 경우 저희 회원분들 또 백만 원 버셨죠. 포스코 인터내셔널 백만 원 버셨고, 오늘 하루 오십만 원 버셨습니다. 로봇 산업용 로봇 관련주 사만 원 버셨고, 자, 서플러스 글로벌로 우리 회원분들도 많이 수익 나셨죠? 육십만 원 버셨습니다. 수익 인증 감사합니다. 한국전자금융은 배당금도 들어왔네요. 감사합니다. 한국전자금융도 슬금슬금 올라오던데 수익 축하드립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십만 원 버셨고, 코스모화학 십육만 원, 케이씨씨 이십만 원. 이렇게 여기서 보시면 이, 이, 이전에 이제 혼자 하시다가 강남선비님 시작 후, 그러니까 사월 이십일부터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시작 후 이제 플러스로 돌아서서 안심됩니다. 감사해요. 어, 혼자서 하시다가 저를 만나가지고 플러스 됐다는 겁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혼자서 하시는 분들은 사실 대략적으로 돈을 굉장히 많이 잃고 계실 거예요. 어, 주식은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어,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지 마시고 강남선비 유료 회원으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어, 유료 가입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미 뭐 어느 정도 아실 텐데요. 한 달에 오십오만 원, 넉 달에 구십구만 원입니다. 어, 저희 유료 회원분들은 하루에 오십오만 원을 벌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유료 가입하셔서 한 달 이상만 하시면은 예, 충분히 한 달 오십오만 원, 넉 달 구십구만 원, 또 보름에 삼십삼만 원이니 여러분들 뭐 삼십삼만 원으로도 보름간 가입해서 공부하시면은 충분히 훨씬 좋은 성과가 있을 겁니다. 어, 보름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사실상 제가 매일 영상교육 띄워드리고 하니까 사실상 영상교육을 하루 평균 삼십 분, 그쵸? 그리고 주말은 오십 분. 그러니까 사실 평균적으로 삼, 미니멈하게 삼십 분만 잡아도 어, 일주일로 치면은 오 일이니까, 그쵸? 월화수목 올려드리고 또 주말에 올려드리니까 이렇게 올려드리면은 거의, 어, 두, 거의 세 시간이에요. 이거 다 포함하면 세 시간입니다. 일주일에 세 시간. 그러니까 이 주로 치면, 그쵸? 여섯 시간 강의라는 거죠. 그쵸? 어디 가서 어설프게 뭐 다섯 시간 뭐 강의 들으면서 뭐 어설프게 막 몇십만 원 내지 마시고, 어, 그런데 많아요. 보면. 그쵸? 여러분들, 어, 제가 보면 이 주, 제가 방금 얘기했잖아요. 그쵸? 어, 세 시간, 일주일에 평균 유료 가, 유료 교육이, 영상 교육이 세 시간입니다. 그리고 플러스, 어, 추천주, 추천주도 어, 평균적으로, 어, 하루에 평균 두 종목, 세 종목 수익이 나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수익 내시면서 영상 교육 세 시간 들으면, 그쵸? 이 기준으로 하루 단가 기준으로는 엄청 싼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이게 예를 들어 한 달이야. 한 달이면 얼마예요? 그럼 세 시간이면, 일주일에 세 시간이면 한 달이면 열두 시간 강의입니다. 그쵸? 열두 시간 동안 오십오만 원이면은 여러분들 뽕을 뽑고도 남죠. 속된 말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뭐 다섯 시간, 열 시간 강의에 몇십만 원 내는 것보다 유료 가입해서 추천주도 받고 하시면은 그게 훨씬 나은 거죠. 왜 수익 내면서 하셔야지 왜 어디 가서 어설프게 유료 교육을 받아가지고, 죄송한데 그런 식으로는 안 돼. 추천주로 정확히 검증시켜드려야 돼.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일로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문자로 성함 보내주시고, 강남선비는 여태까지 이백이십 종목에 대해서 이십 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났습니다. 제 영상만 곳곳이 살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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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셔도, 예를 들어 제가 이제 팜유 추천주로 어제 이제 얘기를 했던 종목도 오늘 우리 회원분들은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그쵸? 그쵸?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페-, 지금 뭐 하잉크 코리안 같은 경우도 저 하늘 날아가는데, 저희 회원분 사월 팔일에 여기서 뭐 이천팔백십 원 이 차 매수, 일 차 매수 완료했었고 이천칠백오십 원까지. 그러니까 이천칠백오십 원부터 이천팔백 얼마에 추천드렸던 하잉크 코리아라는 종목이 지금 어떻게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회원분들은, 저희 회원분들은 여기서 샀다는 거예요. 이천칠백오십 원, 그쵸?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샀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샀는데, 여기서 샀는데 사자마자, 그쵸? 사자마자 물론, 물론 이제 여기까지 들고 있지는 않았지만, 우리 회원분들은 이만큼 이천칠백오십 원 사가지고 사, 사자마자 사천칠백 원까지 사자마자 이천칠백만 원 사신 분들 사천칠백만 원 사자마자 이천만 원 벌 수 있는 기회를 안겨드렸다는 겁니다. 이런 건 뭐냐면은 사자마자 수익이 나야 돼요. 저희 회원분들은 오늘 솔직히 제가 손절 한 종목 쳤다는 걸 이유 얘기를 드리면은, 이렇게 손절 친 게 제가 살펴보니까 한 달하고, 한 달하고 이십 일 전이에요. 그러니까 두 달 동안 딱 두 종목 지금 손절 쳤어요. 이렇게 시장이 왔다 갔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쵸? 어, 우, 여러분들이 저기 막 어떤 종목 쫓아갈 때 우리 형분들은 에스케이씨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가지고 수익 내고, 그쵸? 여기서는 일단 좀 사지 말라고 했어요. 왜냐면 이제 이게 저항이 생겼기 때문에, 아, 이건 이제 이런 얘기는 자세히 드릴 수는 없고, 삼성SDI 여러분들이 뭐 저기 뭐 카카오 꽂혀 있을 때 우리 회원분들은 삼성SDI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이제 매도하고 나오자. 얼마나 행복합니까? 여러분들 카카오 게임즈로 손실 중이시라면 유료 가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회원분들 여기서 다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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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우리 회원분들이 수익이 많이 나는 이유는 다 거기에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에서 무료로 어디 영상 보시고 그래서는 절대 돈을 벌 수 없어요. 강남선비 십육 년 십칠 년 주식을 받고 그 오랜 시간 동안 주식으로 흥망성쇠하는 사람, 사람 몇면을 살펴봤는데 그 면면을 살펴보는 어, 대다수의 사람들의 공통점은, 실패하는 사람들 공통점은 교만한 사람들입니다. 주식시장은 굉장히 우습게 봐요. 내가 대충 무료로 어디서 공부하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는 십오 년이 걸릴까 말까입니다. 유료 공부를 하, 유료로 가입해서 공부를 제대로 하셔야 되는 겁니다. 강남선비 회원분들은 수익이 이렇게 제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강남선비 유료 회원분들이 수익이 안 나면 안 났다고 솔직하게 얘기 드려요. 두 달 동안 지금 손절, 손절 종목이 두 종목입니다. 저는 솔직하게 얘기해요. 그 종목도 솔직히 말하면 종목명을 말할 수가 있어요. 왜냐? 거래량이 굉장히 활발한 종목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뭐 생뚱맞게 우선주다, 뭐 적자 기업이다 이런 거 절대 추천 안 합니다. 절대. 예, 그래서 사실 오늘도 샘표식품 추천할까 하다가 엄청 고민하다가, 아, 샘표식품 추천했으면 또 자신이 강남선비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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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할 텐데, 어, 조금 아쉽게 오늘 조금 손실이 났습니다. 아, 너무 아쉬워요. 그렇지만 강남선비 유료회원분들은 지금 두 달간 손절 종목 딱 두 종목, 수익 종목은 거의 백 종목일 겁니다. 조금 거짓말 더해서 백 종목 거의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를 드릴 순 없지만 제가 코스모 신소재로서 한번 제 실력을 검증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코스모 신소재는 제가 갖고 있는 빅데이터 상으로는 이 종목은 이제 오만 삼천 원 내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예, 이 라인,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건 좀 보수적으로 보면 이제 미국 나스닥 선물시장을 봐야 돼요. 나스닥 선물시장이 계속 안 좋고 미국 시장 급락 나오면요, 이 종목은 이제 오만 천오백 원 밑에부터 사셔야 돼요. 오만 천오백 원 밑에. 이 오만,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이제 힘이 생긴 시점이 여기 오만 천 원이니까, 그쵸? 오만 천오백 원 밑에부터 사셔야 되는데, 일단 코스모 신소재를 좀 보시면은 어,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지금 미국 시장이 조금 오락가락 하는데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런 부분은 양극재 관련주로 이제 올랐기 때문에 향후에 더 오를 가능성은 있어요. 그러니까 단기로 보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박스권이 과연 어디 있는지를 이제 좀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만 원 밑이냐, 아니면 오만 천, 말씀드린 대로 오만 천육백 원, 뭐 오만 천오백 원부터냐, 그럼 그거를 모르시면은 당연히 한 삼 분할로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양극재 관련주다, 뭐 소재 관련주, 삼성 에스디아이다, 뭐 이런 것들만 보지 마시고 엘지에너지솔루션 이런 거, 이런 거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여러분, 여러분 자산 두 배로 못 불려요. 죄송한데 여러분 자산 오십 퍼센트 수익률도 안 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한 이십 년 갖고 있어야 오십 퍼센트 될까 말까 할 거예요, 아마. 어, 제가 왜 그렇게 좀 세게 말씀드리냐면 이미 이미 고평가까지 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폐배터리 관련주를 사셔야 됩니다. 어떤 폐배터리 관련주는 제가 이거 종목명 싹 지웠어요. 사백 톤 폐배터리 스크랩 확보할 거 기대한다. 이천이십 년 말 사백 톤, 그쵸? 삼 분기에 백오십 톤, 사 분기. 그러니까 사실상 올해 이 삼 분기부터는 굉장히 시작하여 작년 십이월에 착공을 준비 중이었다. 폐배터리 재활용 공장 라인 리튬 추출. 지금 사실 여러분들이 어, 시장의 핵심이 뭡니까? 인플레이션입니다. 인플레가 왜 일어났어요? 왜 일어났을까요? 유동성 공급으로 일어났죠. 처음에 이제 유동성을 너무 많이 풀었잖아요. 역대급 유동성 풀어가지고 막 너도 나도 현금은 쓰레기니까 자꾸 자꾸 뭐 부동산 사라, 어, 주식 사라 이런 말들이 유, 주, 너무 많았잖아요. 그런데 샀더니 어떻게 돼? 다 물리셨어. 다 물리셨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어, 제가 자꾸 얘기하는 게 추천주를 영상 안에서 주지 않는 사람의 말을 듣지 마세요. 왜냐면은 추천주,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성과를 올렸으면 뭐해? 여러분들에게 추천주 영상 안에서 줘가지고 그 사람이 그거를 검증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추천주도 무료 추천주 줄 테니까 무료 문자 보내. 그런 데는 다 사기꾼들이야. 죄송한데. 예, 그런 데는 다 사기꾼들이에요. 죄송한데. 그 절대 그런 데 가지 마세요. 여러분들께서 추천주, 강남선비는 여태까지 영상 안에서 이백이십 종목을 들여서 이십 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났다. 이것은 영상 안에 박제되어 있습니다. 저는 추천주가 손실을 날지언정 그 추천주가 정확히 어떤 성과를 이루고 있으면 현재 가치를 어느 정도면 미래 가치는 어느 정도냐, 이거를 정확히 분석하고 차트를 분석해가지고 딱 매수가 여기 찍어드린다는 거예요. 자, 폐배터리는 왜 저를 이제 유심히 보셔야 되냐? 일단 기본적으로 성일하이텍이라는 주식이 올 빠르면 하, 상반기, 늦어도 하반기에는 상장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폐배터리는 이십오 년, 자, 일 번 이거고 이 번 이십오 년부터 굉장히 급속도로 실적, 그 산업이 성장할 가능성이 있어요. 자율주행보다 폐배터리가 조금 더 현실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자율주행도 뭐 전 너무 좋게 봐요. 특별히 카메라 쪽 좋게 보는데, 일단은 폐배터리. 그리고 폐배터리는 세 번째가 뭐냐? 일단 유동성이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인플레이션이 왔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났어요. 우리나라에서 뭐 리튬이 나옵니까? 니켈이 나옵니까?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원자재가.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스페이스, 그러니까 미국 엘론, 일론 머스크가 우주로 어떻게 보내요? 우주선 띄워서 그, 그죠? 그 발사해가지고 보내잖아요. 근데 어떻게 그거 곰곰이 보시면은 발사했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재활용한다는 거예요. 재활용. 그거를 왜 생각했냐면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 러시아에서 그, 그게 그 뭐 좀 복잡하다는데 제가 그거 자세하게 설명하면 이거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저도 이제 좀 쉬어야 되니까, 자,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일론 머스크조차도 이거를 자꾸 교류를 해가지고 어떻게 또 콜라보를 하려니까 머리가 아프니까 그냥 재활용을 한다는 겁니다. 재활용. 그게 천재의 생각이에요. 우리나라도 원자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폐배터리 산업에 공격적으로 추-, 투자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 그걸로 산업이 굉장히 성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보시면은 이미 우리나라는 어떤 기업이 폐배터리하고, 제가 이제 사실은 이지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저희 회원분들 추천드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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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요일에 우리 회원분들 매수했다, 매수했다, 매수했다 얼마나 말씀드렸습니까? 만 팔천칠백 원, 만 팔천오백 원 아닌 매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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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팔백칠십만 원 사신 분들 이천만 원까지 사자마자 백삼십만 원 벌 수 있는 기회 드렸다, 드렸다, 드렸다. 여러분들이 유료 가입을 안 하면 이렇게 백삼십만 원 벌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한 달에 오십오만 원, 넉 달에 구십구만 원 유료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칠오칠구 이칠일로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무료, 어, 무료 추천주는 영상 안에서 드리지 무료 문-, 무료 추천주 없어. 죄송한데 무료 추천주 없으니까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문자로 성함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무료 추천주는 제가 드리고 싶은데 여태까지 이백이십 종 모드에서 이십 종 빼고 다 수익이 났습니다. 하다못해 지금 한국전자금융 굉장히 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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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어, 모든 분들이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어, 강남선비 유료회원은 하루라도 늦게 가입하는 순간 그게 손실입니다. 왜냐? 우리 회원분들 이렇게 돈 벌 동안 여러분들이 돈을 못 번다. 그럼 여러분들 손실인 거예요. 우리 회원분들은 이렇게 백사십만 원 버셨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렇죠? 사실 혼자, 혼자 주식할 때 막 마이너스 육십, 팔십씩 찍히시던 분이 강남선비, 어, 가입을 하시고 이십 일부터 유료 가입하셔가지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돈을 버셨대요. 여러분들께서 혼자서는 어렵다는 거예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제가 어제 분명히 영상 말씀드렸는데 우리 회원분들 십사만 원 버셨죠? 백만 원 버셨습니다. 오라로 백오십만 원 버셨습니다. 칠십 캐로 백만 원 버셨습니다. 서플러스 글로벌 어, 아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우리 회원분들 서플러스 글로벌 샀다 유튜브에서 영상 충분히 말씀드렸었죠. 지금 상승이 어, 가파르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분들 제가 마니커 에프엔지 수익 추천 축하드립니다. 제가 분명히 마니커 에프엔지 여러분들 사, 어, 추천드렸었고 사월 십팔일부터 사월 이십일까지 일주일간 저희 여러분들 육백만 원 버셨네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